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코인 투자 최고의 전문가 최프로입니다. 오늘은 피스네트워크 알아볼 건데요. 대형 악재를 해소했고, 자, 물량이 대거지로 나왔죠. 하지만 다 해소를 했고요. 이제 더 이상 물량 나올 게 없기 때문에 피스네트워크 상승할 수 있는 구간에 있다. 일단 말씀드리고요. 알트코인 불장 본격적인 시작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이더리움을 시작해가지고 이더리움 ETF에 대한 기대감이 나오면서 피스네트워크, 이더리움 기반으로 만들어진 코인이기 때문에 이더리움 ETF가 나오게 되면은 상당한 상승을 가질 수 있죠. 근데 중요한 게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는 게 피스네트워크의 세력은 바넨과 업비트입니다. 바넨이랑 업비트가 가장 많은 물량을 갖고 있기 때문에 얘네가 무조건 올릴 수밖에 없어. 그렇기 때문에 세력들이 이번에 피스네트워크 하락 계속 시켰잖아요. 밑에서 굉장히 매수를 많이 했습니다. 한마디로 세력들이 가격을 안 올렸다 뿐이지 계속 사고 있었다. 이거 파악하시면 될 것 같고요. 세력들 물량 확보 많이 했습니다. 지금 개미들 털기를 엄청나게 털었기 때문에 물량 확보 많이 했고, 요거를 빌미로 특별 airdrop을 실시할 겁니다. 요 airdrop 받게 되면 여러분들이 20% 정도 수익을 바로 볼 수 있기 때문에 요거는 반드시 받으셔야 돼요. 근데 이게 특별 airdrop인 만큼 여러분들이 airdrop을 받기 위해서는 일종의 자격을 획득할 필요가 있습니다. 요건 뒤에 한번 다시 한번 말씀드릴 거고요. 단순히 보유한 것만으로 못 받으니까 여러분들이 영상 끝까지 보셔가지고 요 자격 획득하셔가지고 20% 수익 챙겨주는 airdrop 반드시 챙기시길 바랍니다. 자, airdrop 이후에 폭발적인 가격 상승 나올 거예요. airdrop 될 때까지는 꾹꾹 누르다가 지금도 많이 상승이 나오고 있겠지만 본격적으로 다 전고점까지 올라가는 큰 상승 나올 수 있다는 거 여러분들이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자, 피스네트워크 차트를 보면요. 자, 상장대 가격을 지금 저항대로 계속 뚫지를 못하고 있죠. 또 중요한 가격대는 전고점이 아니라 960원 구간이고요. 그리고 1200원 구간, 그리고 전고점인 1600원 구간까지 볼 수 있는데요. 지금 10개 강력하게 지지해줬고 거래량이 터졌죠. 이때 거래량을 만든 것이 바로 바이낸스와 업비트의 세력애들입니다. 세력애들이 물량을 엄청나게 상장 이후에 가장 많은 물량이 터졌을 정도로 많은 상승이 나오고 있고, 자, 보듯이 거래량 급등 조짐 나오고 있고, 세력들이 물량을 상당히 모으면서 올릴 준비를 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1차적으로 airdrop이 나오게 되면요, 자, 1200원까지는 상승이 나올 거고요. 그 이후에 1600원 뚫어주는데 조금 시간이 걸리겠지만 적어도 여기까지는 반등이 매우 빨리 나오겠다는 겁니다. 이렇게 본다면은 자, 80% 정도 상승이 나올 거고, 여러분들이 요번에 특별 airdrop을 챙기게 되면은 자, 20%까지 수익을 볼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한 평단이 1,400원 구간이라도 airdrop까지 받으면은 자, 바로 본전 수익까지 갈 수 있고, 지금 바닥에서 매수하신 분도 airdrop까지 챙기신다면은 한 100% 정도 단기적으로 수익을 볼 수 있으니까 피스네트워크 주목하여 보시길 바라고요. airdrop에 대해서 잘 모르고 계신 분들이 많은데 airdrop이라는 코인을 무료로 나눠주는 행위입니다. 보통 내가 갖고 있는 코인만큼 자, 무상으로 코인을 지급하는 거고, 주식시장에서 보면은 무상증자와 비슷한 겁니다. 그냥 공짜로 준다고 보면 돼요. 배당 같은 거로 볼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굉장히 좀 좋은 거고, 자, 요 미션을 수행해야 지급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거는 지금 요번에 나온 특별 airdrop은 일반적인 airdrop이 아니라 무료 airdrop에 가깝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반드시 미션을 수행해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제가 도움을 드리려고 방송을 찍는 거고, 이러한 미션을 완료하기 위해서는 일정한 airdrop 자격이 필요한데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airdrop 자격을 부여해 드릴 겁니다. 요거는 제가 권한으로 드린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저한테 010-8291-4071 저 최프로 최고의 전문가 최고라고 문자 주시면요, 제가 airdrop 자격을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이 airdrop 신청하셔가지고 반드시 피스네트워크 20% 수익 챙길 수 있는 airdrop 반드시 하시기 바랍니다. 이거 기한이 2일밖에 안 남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서두르셔야 됩니다. 예, 빨리 안 하면은 훅 지나가고 여러분들이 20% 수익, 100만원 투자하신 분도 20만원이나 되는 수익입니다. 1000만원 투자하신 분은 200만원 가까운 수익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거 반드시 체크하셔가지고 기간 얼마 안 남았으니까 저한테 최고라고 문자 보내시면은 제가 airdrop 자격을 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거와 더불어 제가 보너스로 세력 코인을 하나 더 드릴 겁니다. 저한테 최고라고 문자 주신 분한테는 자, 1500% 상승할 코인, 세력 코인, 요 코인을 공유해 드리도록 할게요. 중국 본토에서 2조 투입해서 작전을 하는 거고요. 5월 말에 출발할 예정이고요. 자, 과거에 2000% 상승했던 코인이고 이번에 다시 1500% 상승을 하는 작전 코인입니다. 제가 이런 코인을 무료로 공유해 드리는 이유는 이 코인 유동성 확보를 위해서 여러분들이 많은 거래를 통해 가지고 이 코인 좀 거래를 활성화시키기 위해서 미리 알려드리는 거고, 여러분들은 자, 1500% 정도 수익 나오면은 팔고 나오면 되는 공짜 대박 코인입니다. 여러분들이 네트워크 제가 알려드렸죠? 네, 코인 받는 법 그리고 자격 부여까지 알려드렸으니까 반드시 꼭 체크하셔가지고 airdrop 받으시길 바랍니다. 저는 코인 투자 최고의 전문가 최프로였고요. 여러분들 계속 좋은 정보를 드리기 위해서 두 발로 뛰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와 알림 설정, 구독까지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